자, 593번. 자, managers hope that, 매니저들은 that절을 소망합니다. When customers slow down. 자, 고객들이 속도를 늦출 때 라는 얘기는 고객들이 줄어들 때 they will buy a few extra item. 그들이 약간의 추가적인 아이템들을 사기를 소망합니다. 그러니까 좀 고객이 숫자가 줄었어. 그러면은 좀 줄어든 고객들이 숫자의 고객이 오더라도 이제 한 사람이 두 개 살 거를 이제 좀 세 개, 네 개 사주었으면 좋겠다. 이렇게 생각한다는 얘기지. 뭐 당연한 얘기겠네. 그죠? 자, 여기서 여기에 slow가 들어가야 되는 이유는 또 보니까 when 여기서는 부사절로 쓰인 거죠. 명사절이 아니야. 목적어가 아니잖아. 그러니까 미래 시제 없어요. 그 다음에 a few는 얘는 둘 다 약간의 라는 뜻이지만 얘는 복수명사랑 다녀야 되고 a little은 단수명사랑 다녀야죠. 셀 수 있는, 셀 수 없는 뭐 이런 개념인데 그냥 복수 단수로 기억하면 돼. 근데 뒤에 보니까 s가 붙어 있네.